목숨걸고 킥보드 고독한항입니다. 드디어 구독자 수가 백 명을 넘었습니다. 박수! 와우, 차가 너무 많이 막혀. 조심조심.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요. 어, 생일에 맞춰서 딱, 아, 생일 전날이구나. 생일 전날, 어, 구독자 수가 아흔아홉 명이 됐을 때 어떤 분께서 댓글로 먼저 축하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감사합니다 하고, 어, 뭐 조그만한 이벤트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, 어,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그리고서 그 다음날이 생일이었는데 딱 그 생일 열두 시 넘고 바로 구독자 수가 백 명이 되는 거예요. 뭔가 좀 뜻깊죠. 예, 그래서, 어, 유로휠에서, 어, 듀얼 모터 경량 킥보드 유로잭 듀얼이 출시가 되거든요. 어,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체험단 신청을 해가지고, 어, 거기 채택이 됐었어요. 그래서, 어, 시승기로 유로잭 듀얼을 시승을 해보고, 어, 리뷰를 쓸 생각이었는데, 어, 이렇게 체험단에게는 유로휠에서 오래 기다린 보답으로 시원하게 그 제품 가격에 오십만 원을 할인시킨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예, 시승한 버전은. 그, 그거를 저는 사실 경량이 필요 없거든요. 타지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나 다른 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. 예, 뭐 제가 돈이 많아서 공짜로 드릴 수는 없고, 제품 정가가 칠십구만 팔천 원이라고 그래요. 그런데 오십만 원을 유로휠에서 지원을 하고, 어, 이십구만 팔천 원 가져갈 사람. 깜빡이를 좀 일찍 켜시지. 다 와가지고 키면은.
아, 이벤트 보고 먹고 깔려 죽을 뻔했네. 이게 타이밍상 제가 먼저 물건을 결제를 해야 될 수도 있어서 만약에 채택이 되시면은 현금 입금을 하셔야 돼요. 네. 그러한 조건이라면은 어, 이벤트에 참여하셔도 좋습니다. 오십만 원 혜택, 오십만 원, 오십만 원 주는 거라고. 어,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제가 어, 유로잭 듀얼 시승기를 언젠가 올릴 거잖아요. 그러면은 시승기는 항상 제가 그 속도를 표시하잖아요. 속도계를 보시고 최고 속도, 그 영상의 최고 속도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가장 먼저 댓글에 남, 댓글에 남겨주신 분에게 어, 제품 구매 기회를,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경량급이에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유로잭 듀얼. 아직 어, 스펙이 다 나왔나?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영상을 촬영할 계획입니다. 방금 저 오토바이 말고 그 전에 지나갔던 오토바이가 어, 쟤 왜 이렇게 빨라라고 봤던 것 같네. 왜 이렇게 빠르냐면은 제가 좀 빠른 걸 탔어요. 오늘 오늘 빠른 걸 탔는데 어, 주의하실 점, 이벤트 주의하실 점. 바로 다음 시승기는 유로잭 듀얼 시승기가 아니에요. 네, 속지 마세요. 이벤트는 유로잭 듀얼 시승기에 한해서 하는 거고요. 어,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제품, 다음 시승기 제품입니다. 듀얼트론 투 리미티드 버전. 리미티드 미니모터스. 제가 미니모터스를 사랑한다고 말했었나요? 듀얼 경량 킥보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네. 제가 구독, 구독해주세요 이런 말 잘 안 하는데, 음, 아무래도 구독을 누르면은 어, 유로잭 듀얼 시승기 낯선 녀석의 향기편이 등록이 됐습니다. 뭐 글이 올라왔, 어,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뜨겠죠? 네. 참고하세요. 이상입니다.